네, 안녕하세요. 아, 더 시골 청년입니다. 아, 여러분들께서 제가 그 본디아 덩쿨 제거기, 넝쿨 제거기가 표준말이더라고요. 덩쿨 제거기가 아니고요. 어, 그거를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께서 조회를 해주셔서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많은 분들께서 그 영상을 보고 어, 우리 신엔지니어링의 이신근 대표님께 어, 전화가 많이 왔다고 해요. 어, 잘 배지는지, 예, 얼마나 잘 배지는지, 그 다음에 어, 배터리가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는지, 어, 전편에서는 그런 내용이 없어 가지고요. 어, 전편에서는 보여지지 않았던, 예, 저희가 이제 성능 시험을 오늘 좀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어, 그러면 어, 저희가 이제 성능 시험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우리가 슬로우비, 슬로우 모션으로다가 그 자른 거를 봤거든요. 그래서 이 잘린 면이 좀 어떤가, 예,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때요? 쥐어 뜯은 건 아니죠? 자, 자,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? 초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. 네. 아주 예리하게 착착 나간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요번에는요, 연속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제 본디아 제품이 시동을 걸고요. 어, 지금 현재 속도는 얼마죠?
사십일 단.
예, 사십일 단 가장 강할 때 얼마나 잘 잘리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쭉 한번 잘라 나가 볼게요. 네, 한번 작동시켜 주세요.
네, 이번에는요, 어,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두 개씩 저희가 꽂아 봤어요. 예, 두 개씩 꽂아서도 어, 잘 할 수 있을지, 예, 한번 더 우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동 걸어 주시고요. 어, 날이 한번 상태가 어떤지 이 대표님 한번 보여줘 보실래요? 예, 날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네, 나무를 자른 자국만 있을 뿐 칼날에는 이 하나 나가지 않았습니다. 네. 본디아 제품 이제 좀 성능은 어떻게 보시는지요? 예, 이신근 대표님, 잘라본 소감은 좀 어떠세요?
네. 네. 고객님께서 많이 궁금증 하고 있었던 내구성이나 실제적인 내구성의 어떤 결과물을 대해서 좀 의구심을 좀 가지고 계셨어요. 오늘 다시 한번 더 도장을 찍을 수 있게끔 영상을 만들어서 한번 더 해드니까 기분이 좋습니다. 한 번 더 신뢰감이 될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.
아, 네. 어, 사실은요, 저희는 이거를, 이 제품을 만들기 전에, 아, 이걸 했었어요. 예, 그죠? 사실은 우리, 예, 다 했었잖아요.
맞습니다. 네.
했고, 어, 그때보다도 사실은 어, 칼날의 성능을 조금 더 좋게 했습니다. 예, 칼날의 성능을 조금 더 좋게 하고, 어, 그 다음에 강도도 조금 더 좋게 하고요. 예, 그렇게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요걸로다가, 어, 우리 의시, 의구심이 좀 드는 마른 덩쿨을 얼마나 잘 자를 수 있을지, 예, 이거에 대한 거를 여쭤보시는 분들에 대한 좀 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이 배터리로 얼마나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을지, 예, 현재 이 저희가 보이는 이 하우스는 백사십 미터라고 했나요, 여기가?
네.
예, 삼 번째 동이 그렇고요. 우리가 오늘 자를 곳은 어디죠?
저기 보면은 사 번과 오 번
예, 사 번과 오 번을 저희가, 예, 예, 한번 가볼게요.
밀림 상태, 밀림.
가서,
아, 삼 번하고 사 번이네요.
아, 네. 삼 번하고 사 번이래요.
네.
<laughs> 네, 한번 상태를 좀 볼게요.
<laughs>
어, 저는, 어, 농사를 안 져봤으니까 이게 뭐 우거진 건지 안 우거진 건지 잘 몰라요. 이거는 이제, 어, 보시는 분들이 판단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이제 잠깐 쉬었다가요. 지금 너무 솔직히 좀 너무 더워서, 예, 조금 있다가 여기를 한번 베보도록 할게요. 여기 사 번동 몇 메타죠?
요거는 한 백십 미터.
백십 미터. 예, 백십 미터 자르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시간 한번 확인해 보고요. 예, 어, 또 옆동도 한번 더, 더 잘라 보고요. 예, 이렇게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. 네, 이제 이 하우스 백십 미터 하우스를, 예, 이제 순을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. 제가 먼저 이제 안에 들어가서 좀 찍겠습니다. 예, 아까보다는 좀 온도가 많이 괜찮아요. 예. 자, 이제 준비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대표님.
네.
예. 자, 우리 운반구 하는 도로에 있을 거예요. 도로에 이제 걸어 주시고요.
예, 예. 예. 뭐, 그, 나중에는 좀 좋은 거 쌈파하게 나올 겁니다.
예.
지금은 막 쓰는 걸로.
예, 예. 네, 도로에 걸어 주시고, 도로에다가, 네, 도로에 저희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연결해 가지고요. 가운데, 예, 얘가 이렇게 이제 뭐 자유자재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높이도 조절할 수 있도록, 예, 했고요. 요 밑에 이제 갈고리에다가, 예, 이렇게 배터리 걸어 주세요. 걸고요. 그건 제가 들어다 드릴게요. 그 가위는.
예. 예.
예.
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대로.
네, 저렇게 이제 제공해 드리는, 예, 연결고리, 예, 끼우시고요. 아까보다는 온도가 좀 떨어져도 역시나 덥네요. 역시나 덥습니다. 네, 몸에 맞게, 자신의 몸에 맞게 잘, 예, 하시고요. 그 다음에, 예, 배터리 연결선, 예, 연결하시고, 그 다음에 아까 제공해드린, 예, 배터리하고 연결하는 연결고리, 예, 본디아 제품에 같이 걸어주세요. 자, 보여드릴게요.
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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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연결고리, 예, 연결, 여기다 같이 여, 연결해 주세요. 네, 잠깐만요. 볼게요. 예. 연결고리 어디 걸었어요? 예, 한번 잠깐만요.
응, 응.
예, 그렇죠. 여기다 걸면요. 예, 이렇게, 예, 해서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. 예, 힘들게 매지 마세요. 예. 자, 이제 제가, 어, 뒷걸음질 좀 치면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지금 단수가 몇 단이에요?
삼십이.
아, 예, 삼십이 단. 예. 여기는 이신근 대표님의 하우스고요. 지금 요 정도면 좀 무성한 편이라고 하는데 저는 농사를 안 잡아서 잘 모르겠습니다.
어, 아주 뭐 뒷면이 깔끔하게 잘 나갔어요. 소리가, 어, 기계 소리 때문에 잘 목소리가 안 들릴 것 같은데, 어, 죄송합니다. 제가 살짝 건드렸습니다. 어, 염려하듯이, 어, 멀칭은 거의, 어, 전혀 지금 손상이 없는 상태예요. 멀칭 비닐은. 어, 요걸 한번 다 베고, 예, 단면적이 어떤지, 잘린 면적이 어떤지, 그 다음에, 어, 멀칭 비닐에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더 쭉 훑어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.
경쾌하게 나가는 것 같아요. 저도 이걸 안 해봤지만, 예, 전 제품이 어떻게 잘렸는지도 잘 모르겠지만, 지금 우리 본디아 제품은 아주 경쾌하게 착착 나가주는 것 같아요. 예. 꼭 그 저기 머리 긴 아들 머리 좀 깎아라, 머리 좀 깎아라 하다가 확 깎아주는 그런 기분 드는 것 같아요, 저는. 네. 네, 여기까지 음, 순을, 넝쿨 순을 제거해 주신 이신근 대표님께 감사드리고요. 우선 감사드리는지만 정말로 잘 했는지 제가 한번 <laughs> 예, 감독을 뭐 볼지도 모르지만 한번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좀 평가를 좀 해주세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아직 한쪽 고랑은 안 잘랐고요. 예, 이쪽만 지금 자른 상태인데요. 한번 쭉 볼게요. 자, 비닐 멀칭은 일단 손상이 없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가볼게요. 예, 여기 뭐 밟아서 생긴 건 어쩔 수 없고요. 그죠? 본디아 제품에 의해서 된 건 아니고요. <clears throat> 어이쿠, 이런. 이거 뭐 참외가 이렇게 잘려도 돼요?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게 덩굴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 뒤에 파묻혀 가지고 안 보여서 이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백이십 미터에서 백 미터 기준에서 한 개, 두 개 정도는 과감하게 뭐 잘라도 뭐 마음 비워야 되겠죠.
아, 아하. 아, 그래요? 응. 잠깐만. 예. 아, 그래요? 어, 어쩔 수 없어?
예, 예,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예, 그렇습니다.
예. 아, 어, 뭐 꼭 우리 제품이 아니더라도 다른 것도 그럴 수 있다.
그거는 뭐 아쉽지만은, 어, 그래도 일단은 될 수 있으면 참외를 손상 안 가는 게 좋기 때문에 염두를 하고 작업을 했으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음, 음, 그래. 우리, 맞아. 내가 멀칭이 찢어졌는지 검사를 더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할게요. 예.
아, 참. 아, 그것도 먹었습니다.
아, 예, 이렇게 참외가 촥 잘려 나갔네.
예. 예.
참외도 기똥차게 잘려 나가네요.
예.
예.
하고요.
예.
참외 멀칭 바닥이 이렇게 폭 들어간 데가 있어요.
응, 응. 어, 네네네네.
바, 예.
아.
요런 데는 과감하게 잘못 건드리면은 그냥 푹 찢어질 수가 있어요. 요 타이밍 때 어깨걸이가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지나가겠죠.
아, 네네네. 응. 아, 그렇구나.
어깨걸이가 없으면은 그냥 쿡 받아가지고 찢어집니다. 이걸 가지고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안 째진다 했는데 왜 째지지요?
아, 음.
아, 이거는 또 뭐가 있죠?
아, 아.
예, 안전거리를, 어깨걸이를 꼭 하시면은 기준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
<laughs> 네, 어깨걸이를 꼭 하면, 아, 그, 에, 맞아요. 방지할 수 있겠네. 맞아요. 어, 어, 그리고 아까 저 나가서 한번 찍어볼게요.
네. 네.
어우, 더워요.
어, 예.
네. 네. 아이고, <laughs> 덥죠?
예.
어, 대표님, 그 삼십이 단에서 어, 얼마나 우리가 보증할 수 있어요, 배터리는?
그 백 미터 기준으로 본다고 했을 때 작업에 따라 다르겠지만 덩굴이 요 정도 크면 거의 백 퍼센트 아니더라 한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우거졌는 거거든요. 이 상태에서 삼십이 단으로 하면은 정속 주행이라 보면 돼요. 정속 주행으로 한다면은 왕복은 갔다 오고요.
네. 음.
그 가게 내가 어떻게 자르는 시간대에 따라 강하겠지만은 거의 삼십오 분 정도까지는 왕, 왕복을 갔다 오지만은 혹 가다가 이게 많으면은 한 시간 반 정도까지는 충분하게 작업을 낼 수가 있죠.
그럼 정리를 해보자면 삼십이 단에서 한 시간 반 정도는 사용할 수가 있다.
그쵸? 이게 많이 우거졌을 때.
예. 아, 그렇죠.
예.
그럼 단수가 좀 더 낮으면 더 쓸 수 있고, 예, 단수를 좀 우리가 높으면, 어, 시간은 조금 줄어들 수 있고, 그렇지만 삼십이 단에서 지금 이 정도 작업을 했을 때에는 한 시간 반 정도의 배터리가, 예, 소모된다.
그쵸? 자, 자. 그쵸, 그쵸. 예. 예, 그쵸.
예.
지난 두 달 전에 삼월 말쯤에 제가 그 겨울 봄때쯤 돼서 컸을 때 덩굴이 많이 없을 때이잖아요.
음, 음,
그때 같은 경우에는 굳이 삼십이 단까지 놓을 필요도 없고요. 한 십이 단, 십오 단 정도를 했을 경우에는 두 시간 반까지는 충분히 갑니다.
음, 음, 네.
두 시간 이상.
네.
네.
아, 그래요.
그렇게 조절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, 네. 네. 어, 감사합니다.
네.
네. 저 이상으로, 어, 본디아 우리 신엔지니어링 이신근 대표님하고, 어, 넝쿨 순 제거를, 참외 넝쿨 순 제거를 해봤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좀 풀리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, 어, 또 뭐랄까, 그 대표님, 음, 우리 이제 그 문의사항 같은 거 좀 있고 그러면, 어, 다른 지역에는 모르겠는데 성주 지역에는 위치 좀 말씀해 주세요.
예. 예. 성주는 말 그대로 뭐 가게도 있고요. 수리도 가능하고 언제든지 상담을 하면은 휴대폰 번호로 전화해 주시고요. 위치는요. 경북 성주군 성주읍 성주순환로 일 길 십삼 번 신이엔지.
그렇게 하면은 듣는 나도 짜증나니까요.
네. 네.
예, 제일 택배 있죠. 씨제이 택배. 씨제이 택배 본의 아니게 홍보해 드리네요.
네.
예, 씨제이 택배 바로 옆에 있습니다.
바로 맞은편입니다.
예, 또 많은 좀 찾아와서 문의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, 예, 어, 네.
아, 잠깐만요. 네. 아, 욕심, 욕심 같았으면은 오늘 백이십 미터를 처음부터 끝까지 풀 작업으로 왕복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, 하, 태양이 안 좋아지네요.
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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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. 네.
태양이.
아, 거기에다가 제가 디스 하나 더 하겠습니다.
아,
저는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저 삼성, 어, 노트 나인 핸드폰입니다.
와,
이 핸드폰이요, 하우스들의 과열이 돼가지고요, 팔 분을 못 찍더라고요.
<laughs> 예.
사실은 한 시간 반 동안 하는 영상을 한 시간 반 동안 틀으려고 했습니다.
결국은,
얼마나 오래 가는지 계속 보여드려야 되니까.
네,
저도 맘먹고 했는데 팔 분 삼십일 초째에 예, 뻑 나가버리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지금 하우스에서 어떻게 찍을 방법이 없습니다.
이런,
이거는 참 죄송스럽게 생각하시고.
예, 돌, 돌발 상황이 일어났습니다.
<laughs> 네, <laughs> 이것으로 저희, 예, 영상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
많은, 어, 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나.
감사합니다.